おはようございます。韓国から来たランドノールソンさんです。
はい。
はい。エントリーナンバー1。
はい。すいません、こちらですね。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保険証書です。
ですよね。
はい。 자, 저는 이 트렁크백을 drop bag으로 보내서 좀 가볍게 해서 탈 예정입니다. 자, drop bag 비용은 500엔입니다.
申込書サインしてもらって。
はい。
距離とエントリー番号を書いて、カバンにくくって車に放り込んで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차에다가 갖다 실으면 됩니다. 자, 오늘 같이 타는 사코치상 브롬톤입니다. 지금 앞에 가방이 어마무시한데 엄청 무겁습니다. 어우, 들리지가 않네, 들리지가 않아. 이거 타고 어떻게 1000km를 완주를 했지? 아카자와시는 T라인 12단입니다. 진짜 부럽다. 역시 T라인이 인기 많습니다. 자, 브립진 시작입니다. 원래는 참가자가 100명이 넘는데 오늘 오후부터 태풍급 거의 폭우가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DNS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야, 슬리퍼 신고 600km 타시는데 베르 라이도 테이르 全部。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完了した人は出発してもらって大丈夫です。
孫さんは自分のペースで走ってくださいね。
じゃあはい。
多分孫さん早いから。
今日はブルムトンの合わせてゆっくり走るつもりです。
本当？
信号が多いですね。
あ、信号多いです。
無理しないようにゆっくり走りましょう。
はいはい。
朝ごはんは食べましたか？
はい。あ、食べました。コンビニでサンドイッチを買って。食べられてないですか？
私もサンドイッチとコーラ飲みます。
あ、はいはい。
아, 보르체나 저지다스네. 애니메 미마시다. 아, 사인그. 아, 우라야마시.
これもしかしたらパリブレスの時もこれもいけますからね。
아, 야바이. 경사도 장난 아닙니다. 13에서 14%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장난 아닙니다. 진짜 겨우 올라왔다, 겨우.
早いですね。
頑張ってください。
一つ目クリア。よいしょ。
장난이 아닙니다. 아, 그리고 아까 소개 못했던 호지상 브롬톤입니다. 안장이 뭐 아주 장난 아닙니다. 이 안장, 브룩스 안장으로 지금 뭐 7만 킬로 탔답니다. 7만 킬로. 아, 이거 엉덩이가 이거 받쳐지나 이거. 와. 이렇게 음료수와 먹을 것을 사고 영수증을 챙기면 됩니다. 빠르게 보급하고 또 이동합니다. 두 번째 시티 도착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먹을 거 사고 영수증을 챙겼습니다.
そうそう、空気が抜けるから。頑張ってください。 보급으로 바나나랑 망고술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자, 세 번째 PC 도착했습니다. お疲れ様です。
時計でも関係ない。
いやいや、 오, 깜짝이야. 아, 네 번째 PC 도착했습니다. お疲れ様です。 아, 이번에도 이렇게 사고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얼음물은 등에 뿌렸습니다. 와, 지금 야, 이 페달 때문에 지금 너덜너덜합니다. 이쪽 발도 <laughs> 와, 이거 지금 이러고 600 완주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제 지금 이제
全然これで OK。ペコペコ。
우중 라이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すごい薄いですね。
이렇게 우중 준비 끝냈고
その分
벨로코즈 오늘 첫 개시인데 구멍 나고 밑에 찢어지고. 아.
ちょっと兄さん待ってきます。
はい。 여기 유명한 장소라고 코스 잠깐 나와서 구경시켜준다고 합니다. 아, 보인드는 600km 타야 되는데 시간도 부족한데 이렇게 또 저를 위해서 이런 데까지 또 보여주러 왔습니다. 다섯 번째 PC이자 마지막 PC 도착했습니다. 저 다리를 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はい、あそこに見えるコンビニでちょっと休んでもいいですか？はい。 자, 이제 여기가 마지막 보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45km 정도 남았고 마지막 보급을 하고 피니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 지점인 이바라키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정말 힘들었습니다.
逃げない感じですね。
이렇게 영수증을 제출하면 됩니다. 자, 한국과 동일하게 사진을 보여주면 됩니다. 이게 킨키 핀 배지입니다. 300m.
そこの改札やったらまだ開いとったっすよ。
ありましたね。
うん、で Brompton はロードと違う。